예, 이번에는 예제 2.11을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은 이거 좀 복잡하죠. 보면은 내민보에서 전단력도 휨모멘트도를 그려라인데, 좀 왜 이상한 반말하지? 아무튼 그 전단력도랑 휨모멘트도 그리려면은 반력을 구해야 됩니다. 반력 같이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는 등분포로 4톤 per 미터고, 이만큼은 힘이 점점 좀 줄어드네요. 그러니까 거리는 3m고 처음엔 4로 시작했으니까 3분의 4 x 톤 per 미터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러면 이거 갖고 한번 반력 구해보겠습니다. 연습장에다 할게요. 이거를 연습장 싹 깔끔하게 지우고, 일단은 집중하중으로 등분포 하중을 집중하중으로 바꿔야겠죠. 여기다가 가운데 4 곱하기 9, 9, 4, 36 6톤이네요. 그리고 요만큼 이것도 바꿔야겠죠? 높이가 2분의 1에 높이가 4고 거리가 3이죠. 그러면은 와, 이게 암산으로 안 되네. <laughs> 이게 6톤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여기까지 거리, 이게 중요하겠죠? 지금 아직 그거까지는 갈 필요는 없겠네요. 이제 문제 계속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9, 4, 36, 이거 문제 그대로 옮겨볼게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점 모멘트 B는 0이 돼야 되니까 하중이 떨어지는 위치가 36 곱하기 1.5 미터, 그리고 더하기 좀 전에 구했죠. 이거 6톤이죠.
6톤, 또 거리가 7m인가요? 그리고 마이너스 VC 거리는 6m 0. 계산해볼까요? 36 곱하기 1.5 더하기 6 곱하기 7 나누기 6 하면은 VC는 16톤 나오네요. 그러면 F, Y는 0이어야 되니까 VB 더하기 VC 마이너스 36 마이너스 6은 0 해서 여기 보면 36 더하기 6 빼기 16 하면 VB는 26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주는 게 좋아요. 일단은 그려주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려주고 보면 여기 이렇게 하중이 있잖아요. 여기부터 시작할게요. 여기서부터 하중이 있으니까 쭉 힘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여기서 반력이 26톤만큼 있죠. 그러면 이쪽에서 전단력도가 몇이냐? 4톤 곱하기 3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12만큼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12만큼 내려오는데 26 올라가니까 여기서 14만큼 올라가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또 다시 쭉 내려갑니다. 여기서 거리가 6이죠? 14 올라갔는데 4 곱하기 6 해서 쭉 내려가면은 마이너스 10만큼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하기 16 해서 쭉 해서 또 올라갑니다. 여기 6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캔틸레버잖아요. 모멘트가 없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쭉 이렇게 내려갑니다. 근데 얘가 이렇게 2차 곡선으로 내려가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1차 곡선, 그 1차 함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아마 얼추 비슷할 겁니다. 답이랑. 그리고 이번에 이제 모멘트를 그려야 되죠. 네, 이렇게 되지.
모멘트 그려야 되죠? 모멘트는 그러면 일단 요 점 우리가 중요한데 여기를 좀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볼게요. 요 거리가 몇이었냐면 이 거리는 3m예요. 그러면 모멘트는 어떻게 될까요? 면적이죠. 0.5 곱하기 12 곱하기 3 하면 쭉 해서 얘가 18톤 미터가 돼요. 여기가 이렇게 경사가 지게 되는 이유는 얘가 1차이기 때문에 여기는 2차 곡선 되고요. 그리고 이 전단력도가 0인 점이 모멘트 동형 가장 큰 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가 3.5거든요. 이거는 이제 삼각형 피타고라스로 풀면 되겠죠. 여기가 26인데 0이 되려면은 26 나누기 4 하면, 26이 아니라 여기 14죠. 14 나누기 4 하면 3.5가 나와요. 14 나누기 4 하면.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 여기에서 점점점 줄어드는 거잖아요. 18에서 빼기 2분의 1 곱하기 14 곱하기 3.5 하면은 18 빼기 0.5 곱하기 14 곱하기 3.5 하면은 쭉 내려와서 마이너스 6.5가 됩니다. 그리고 뭐 다시 쭉 올라가겠죠. 그리고 또 다시 여기 이제 3차 곡선이죠. 여기가 2차면 여기는 3차. 풀면 되겠죠. 여기 모멘트도 우리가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모멘트는 그냥 이렇게 풀어볼게요. 바로 요 문제에서 그냥 바로 풀어볼게요. 요만큼의 거리가 3이잖아요. 그러면 그 거리는 알았고, 요 집중하중은 어디 떨어지죠? 여기 무게중심에 떨어지거든요. 무게중심에 6톤 떨어지고, 이 거리는 3이고, 힘이 떨어지는 곳은 1m고, 그래서 풀어보면은 모멘트는 집중하중 곱하기 거리 1m, 그래서 6톤 미터. 간단하게 나오죠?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뭐 문제에는 이 곡선을 이용해서 어떻게 푸는지까지 나와 있는데 그것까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푸시면 돼요. 간단하죠?
예, 이번에 같이 프로그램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뭐 별거 없죠. 저번에 만들어놨던 거 갖고 풀게요. 내민보 3m, 6m, 3m죠. 그리고 등분포로 4톤 per 미터에 깔리고요. 일단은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자막 넣기가 너무 귀찮아서 영상을 찍고 그 다음에 음성을 따는 걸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노드를 테이블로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뭐 복사해도 되는데 그 테이블로 만드는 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테이블로 만들었는데 테이블의 값을 좀 잘못 넣었죠. 이때는 제가 몰랐어요. 그 부재 만들고 점과 점을 선으로 연결해서 부재 만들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하려고 하냐, 예, boundary condition이죠. 지점에 대한 정의를 하려고 합니다. 지점을 잡아주고, 요때 제가 이제 테이블의 값을 잘못 넣었구나 알아서 값을 수정했습니다. 이렇게 테이블로 하면 편해요. 간단한 거라 가지고 테이블로 하는 게 편합니다. 이렇게 구조물 이제 geometry 만들어주고 하중 때려 넣어주고, 이거 톤 per 미터인지 킬로미터 per 미터인지 잘 쓰셔야 돼요. 이거 토목에서 만드신 거라 가지고 토목 교수님이셔서 톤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등분포 깔고 이 경사로 분포 깔고 tapered load 요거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보면 리액션 보고, 이제 리액션 보면은 근데 이제 그 노드 0.0.0에 반력이 나왔죠. 반력이 나오면 안 되는데 제가 이제 boundary condition을 잘못 잡은 거예요. 지점이 없어야 되는데 지점을 잡아버려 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점을 지울 거예요. 점 클릭하고 delete해서 지점에 대한 정보 없애고 F5 눌러서 해석 돌리고 이제 반력이든 전단력이든 봐야죠. 반력 먼저 보고 반력이 문제 풀이와 같죠? 26톤, 16톤 같죠? 반력 오케이 됐고, 그 이제 BMD든 SFD든 봐야죠. SFD 먼저 보고 대충 잘 나왔네 하고 이제 다음으로 bending 봐야죠.
예, bending 보면 됩니다. 예, 얼추 맞죠? 근데 이제 똑같을 수는 없어요. 부재를 잘게 쪼개서 설계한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부재로 봤기 때문에 똑같이 만들려면 부재를 아주 잘게 조각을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마이다스 프로그램이 점과 점에 있는 거에 대해서 해석을 하기 때문에 부재를 아주 잘게 쪼개갖고 해석하면 정답의 근사한 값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잘게 쪼갰죠? 그리고 다시 이제 값을 받습니다. 그러면 얼추 맞죠? 똑같이는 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이게 프로그램이 뭐 해석하는 거랑 똑같이 나오는 건 100% 똑같을 수는 없거든요. 예, 근데 뭐 거의 얼추 맞습니다. 6.5 나와야 되는데 6.5 나왔죠? 근사하게 나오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앞으로 몇 개는 해석을 같이 할게요. 그냥 재미로요. 하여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